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 만나볼 모델은 렉서스 SUV 라인업 최상위 모델 RX의 삼 열이 있는 long body 하이브리드 RX 사오공 에이치엘입니다. 어, 렉서스 SUV 라인업은 가장 작은 유엑스를 시작으로 엔엑스, RX 등 삼 종으로 구분되는데요. 각각의 trim에 따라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사양을 포함한 powertrain을 보유한 부분이 주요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는 RX의 경우는 이천일 년에 국내에 처음 출시되었고요. 현행 RX는 지난 이월에 사 세대 부분 명-, 변경 모델이 출시되고, 어, 삼월에 지금 보시는 long wheelbase 사오공 에이치엘이 추가되었습니다. 사오공 에이치엘의 가장 주목할 부분은 전장이 무려 오천 밀리미터로 기본 모델보다 육십 밀리미터 길어진 부분인데요. 휠베이스는 이천칠백구십 밀리미터에 이를 정도로, 어, 굉장히 여유로운 실내 공간과, 어, 적재 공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즘 차박이나, 어, 캠핑, 또 무슨 다양한 오-, 아웃도어 활동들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외관 디자인은 지난 사 세대 부분 변경 모델을 통해, 어, 기존보다 정제된 디자인을 선보이는데요. 렉서스 고유의 스핀들 그릴이 전면부에 어, 좀 더 명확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어, 이를 통해서 브랜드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콤팩트한 크기의 헤드램프도 눈에 띄는데요. 기존 알엑스보다는 확실히 좀 더 명확해졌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램프는 보다 얇아지고 안쪽으로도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는 디자인을 취하고 있고요. 이런 화살촉 모양의 주간주행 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단부 안개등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됐고, 하단 범퍼 디자인도 그릴이 확실히 크다 보니까 범퍼가 상대적으로 여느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얇게 보이네요. 측면 디자인 살펴보시면 기존 RX 디자인이 그대로 반영이 되었는데, 이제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롱 휠베이스 모델이다 보니까 저 C필러 이후로 조금 늘어난 부분이 눈에 띕니다. 타이어는 이삼오 오오알 이십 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된 되었습니다. 이 휠 디자인도 그릴 디자인과 맞물려서 굉장히 좀 역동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약간 오프로드 성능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한쪽 오십 대 오십 분할이에요. 삼 열 좌석은 이렇게 반씩 접히는 구조고요. 삼 열도 두 명이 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삼 열 같은 경우는 이 뒤쪽 버튼을 이용해서 접었다 펼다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편안한 것 같아요. 예, 삼 열은 이 뒤쪽 보시면 이렇게 온도 장치를 따로 마련한 부분도 눈에 띄네요. 이렇게 삼 열을 접게 될 경우 트렁크 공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많이 확보되죠. 이를 통해서, 어, 뭐 아웃도어 활동하는데 불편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웬간한 미니벨로 같은 경우는 따로 이렇게 접 폴딩을 하지 않아도 들어갈 정도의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하고 있네요. 자, 운전석 한번 볼까요? 운전석은 예, 이 정도 두께를 갖고 있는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식 디스플레이가, 어, 부분 변경을 통해서 새롭게 도입된 부분이 가장 먼저 띄고, 눈에 띄고요. 대부분의 버튼들은 굉장히 물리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호불호가 어느 정도 나뉘죠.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제공하는, 어, 버튼들은, 어, 제공하는 버튼은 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고, 그게 더 편한 분들도 있고, 이렇게 물리적인 버튼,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누르면 바로바로 작동하는 이런 버튼을 선호하는 분들도 계세요. 예, 이렇게 앞쪽에 키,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차 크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심플한 디자인이네요. 핸드폰 꽂아 놓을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그 앞쪽에는 무선 충전 시스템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어, 요게 기온 노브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열선과, 예, 통풍 시트도 제공하고 있고요. 렉서스 특유의 여기 약간 마우스 패드를 연상시키는 터치패드, 굳이 이 앞쪽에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크고 터치식을 제공하고 있어서 이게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행 모드 버튼을 따로 마련해 놨습니다. 에코 모드가 있고 스포츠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딱 누르면 노멀 모드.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이브이, 예, 전기 모드로만 달릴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약간 빛이 비쳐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계기판은 어, 아날로그 바, 방식이에요. 가운데 한 손가락 한 마디 일 인치, 일 점 오 인치 정도 되는 디지털 계기판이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고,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뭐 배터리 차징, 그리고 뭐 에코 모드, 파워 모드 이런 식으로 어, 계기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코 버튼을 누르면 계기판 주변의 색상이 좀 변해요. 지금 보시죠, 보셨죠? 스포츠 모드는 좀 빨갛게 변하고 왼쪽 구성도 좀 변하네요. 전반적으로 소재가 아무래도 토요타의 프리미엄 브랜드다 보니까 소재나 마감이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앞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마련이 되어 있고 편의사양이 굉장히 다양하게 갖춰져 있는 부분도 눈에 띄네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육 인승 모델입니다. 어, 이 열이 독립식 시트 구조를 취하고 있는 부분도 눈에 띄는 특징이고요. 접히면서 슬라이딩 방식으로 앞뒤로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삼 열에 탑승할 때 좀 더 용이하게 만들었고요. 중간 센터 터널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네요. 왼쪽으로 이렇게 컵홀더를, 그리고 이 열엔 열선, 앞좌석과의 무릎 공간은 약간 주먹 세 개 넘게 들어갈 정도로 여유롭고요. 지금 앞좌석보다 이 열 좌석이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좌석보다 삼 열 좌석은 살짝 더 올라와 있고요. 약간 극장식 구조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좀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RX 모델보다는 이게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적재 공간이 당연히 늘어났겠죠. 적재 공간 늘어난 것도 늘어난, 늘어난 거지만 이 열 좌석이 굉장히 좀 득, 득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렉서스 RX 사오공 에이치엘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모터가 같이 함께 맞물려서 이제 하이브리드 구성을 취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시스템 총 출력이 삼백십삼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사 점 이 킬로그램 엠이고요. 가솔린 엔진만 갖고 있는 출력이 이백육십이 마력 정도 되고요. 전기 모터가 약 오십일 마력 정도를 발휘합니다. 이게 결합이 돼서 이제 삼백십삼 마력의 시스템 최고 출력을 발휘하는 건데요. 변속기는 이제 렉서스의 여느 하이브리드 모델과 같이 이 씨브이티 변속기가 탑재되고요. 복합 연비는 십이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해당 모델이 약 이 점 이 톤 정도의 차체 무게를 갖고 있는 부분을 감안하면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맥퍼슨 스트럿, 뒤쪽으로는 double wishbone 구조의 서스펜션이 탑재되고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 이포가 해당 모델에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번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차가 일반 RX에 비해서 좀 길어졌죠. 길어져서 상대적으로 이게 운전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그렇지 않네요. 별로. 예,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저속 상황에서는 이브이 모드로 달리고 있어서 굉장히 더 조용합니다. 이 핸들 운전대의 감각은 나쁘지 않네요. 예, 조금 가볍긴 한데 하이브리드 특유의 그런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동력이 필요할 때는 가솔린 엔진이 적절하게 개입하면서 하이브리드 특유의 예, 발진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게 변속기도 이씨브이티가 들어가면서 변속, 충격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 바깥쪽으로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차가 좀 크지만 사각지대 같은 거는 의외로 별로 없습니다. 뭐 하이브리드 모델이지만 렉서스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도 스포츠 모드가 있듯이 우수한 동력 성능을, 다이나믹한 느낌을 운전자가 원하면 그렇게도 달릴 수 있다는 것을 어필하고 있죠. 좌우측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운전하는데 굉장히 좀 덜 부담스러워요. 스포츠 모드를 하고 달리면 뭐 가속 페달 밟는 대로 차가 지금 이 점 이 톤이 넘지만 가속 성능이 좀 부족하다? 그런 느낌은 받기 어려울 것 같아요. paddle shift를 이용해서도 뭐 무단 변속기지만 거의 그냥 일반 변속기의 느낌처럼 작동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정숙합니다. 아무래도 SUV, 대형 SUV 모델이다 보니까 살짝 이 서스펜션은 단단한 세팅은 아니고 약간 패밀리카, 패밀리 SUV 성향의 서스펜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단단하면 좋지 않을까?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또 운전자 취향인 것 같아요. 운전자는 단단한 스타일의 서스펜션 감도를 좋아하지만 지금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삼 열까지 있잖아요. 삼 열에 타는 사람은 서스펜션이 단단, 너무 단단하고 그러면 굉장히 불편하겠죠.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나 그럴 때. 그런 부분이 좀 고려된 것 같아요. 정숙성, 엔브이에이치 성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런 정숙, 정숙성에는 뭐 소재를 고급 소재를 사용하고 흡차음 소재를 많이 사용하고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도 정숙성이 향상되지만, 아무래도 이 렉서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조립 품질이 굉장히 좀 우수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조립 품질 때문에라도 정숙성이 좀 향상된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된, 됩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은 오른쪽에 핸들 오른쪽 하단부에 위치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앞차와의 간격은 유지되고 좌우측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이 작동됩니다. 기존의 RX 라인업에는 지금 이 롱 휠베이스 모델이 없었죠. 이번에 새롭게 도입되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큰 차체지만 연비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실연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계기판에 십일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가 찍히고 있는데 실연비도 결코 나쁘지 않아요. 데일리 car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고 주말에 외곽을 나갈 때, 뭐 아웃도어 활동할 때도 지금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지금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경쟁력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렉서스의 RX 사오공 에이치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토헤럴드 김은기였습니다.